네.
알았지? 자, 지금 빨리 해보자. 자, 아, 나 무서워. 자, 야, 현빈아.
네.
너 교재 받아가고 실시간 인강으로 돌릴 거야. 앉아봐, 일단. 자, 일단은, 아, 네, 좀 그래도 솔직히 말해서 내가 자부할 수 있는 건 이거야. 이 일대에서 가장 안전한 건 학원이야. 왜? 우리밖에 안 와. 우리밖에 안 오잖아. 가장 안전, 야, 그렇게 보면은 안, 안전하지 않은 건 없어. 아버지도 학교에 회사 가시지. 어머니도 장보러 나가실 거 아니야. 너네도 먹이긴 해야 될 거 아니야. 어쨌든 사람들이 다 제일 많이 인적이 드문 곳은 학원이야. 알겠지? 그리고 우리 학원은 크지도 않아가지고 애들도 없어요, 별로. <laughs> 그래가지고 가장 안전해. 그건 내가 자부할 수 있어. 하지만 혹시나에 대비해서 일단은 시은이 빨리 보내고, 어, 애들 시은이 교재 다 받았지 지금.
네.
어, 하나 더 받아야 되는데 그거는 나중에 어머니랑 차 타고 와서 받아. 알았지? 어, 그리고 수업을 어떻게 할지 오늘 공지로 다 올려줄게. 알겠지? 응. 걱정하지 말고. 그러니까 우리가 걸릴 일은 없어. 솔직히 말하면. 음. 빨리 손 씻어 그래도. 알았지? 손발 다 씻어.
전 씻었어요.
오케이. 자, 문제 이면 십 번인데 이게 몇 번이? 이십 몇 번이죠?
칠 번이.
이십칠 번이죠. 자, 로그 B의 A의 값을 구하라 했어요. 그렇죠?
네.
근데 가조건이 뭡니까? 에이비가 어떻게 돼요? 백이에요. 나조건은요? 로그 A와 로그 뭐예요? B의 소수 부분이 같다예요. 그 다음에 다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일 로그 어떻게 돼요? B. 그리고 로그 A의 오다 이거죠. 자, 봐봐. 로그 비에이의 모든 값에 뭐예요? 합을 구하라 했어. 그런데 내가 모르니까 일단 이거를 어, 알파라고 두자고. 아, A라고 둘게. A. 이 값을 구하니까 이거 A라고 둘게. 그리고 얘를 로그를 취하는 거야. 그럼 로그 A 더하기 로그 B가 되지 않습니까?
네.
맞나요?
네.
근데 얘가 얼마라는 겁니까? 얘가 이라는 거죠. 이 로그 A에 마이너스 로그 B라는 게 얼마입니까? 이게 내가 A라 둔 거죠. 됐어, 안 됐어?
네.
됐어요? 자, 그러면 얘 소수가 같다. 이거 내가 이거 뭐라 그랬어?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? 소수의 합이 일이다. 소수가 같다 두 개 나오잖아.
칠, 네, 숫자 네.
응. 그러니까 이거 하자면 로그 A가 정수 부분이 엠 원이고 알파고 로그 B가 엠 투고 얘가 뭐예요? 알파기 때문에 빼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정수다 이거죠.
아, 맞아.
빼면은 정수다 이거지. 차가 정수다. 수소 같다.
네.
아! 얘가 뭐다? 정수였다 이겁니다. 내 친구 한정수라고 있죠? 동갑입니다. 자, 네. 됐어 안 됐어?
네.
그러면 두 개를 연립해보자고. 두 개 연립했더니 이 로그 A가 이 로그 A가 되면서 이분의 A 플러스 A, 아 이거 A 뭐야? A 플러스 이가 되고, 그래 안 그래?
네.
로그 B가 어떻게 되는 거야? 빼면 되잖아. 이분의 이 마이너스 A다 이렇게 되는 거죠.
네.
됐어 안 됐어? 자, 여기서 이거를 이용해 보자고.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이분의 이 마이너스 A보다 크고 이분의 A 플러스 이보다 오가 작다 이거죠. 됐어 안 됐어?
네.
자, 양변 이를 곱해봅시다. 마이너스 이보다 이 마이너스 A, A 플러스 이 십이고, 이제 이걸 A를 뭐 하면 돼? 구하기만 하면 돼. 우리는 A를 구하는 거야. 먼저 얘네 두 개 해보자고. 아, 쓱쓱 넘기니까 A가 뭐보다 작아?
사.
이거 쓱쓱 넘기고 쓱쓱 넘겼더니 A가 뭐보다 커?
영.
음. 꿀이죠? 영역이 뭐야? A가 뭐야? 팔 맞죠? 세 개의 공통 범위를 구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영보다는 크고 A가 뭐다? 사보다 작다라는 공통 범위가 나오죠. 그래 안 그래?
네.
그런데 이 로그 뭐예요? B분의 A를 구하는 거잖아.
네.
그래 안 그래? 그렇지? 그런데 얘가 뭐야? 정수잖아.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?
일, 이,
일, 이, 삼이니까 정답은 어떻게 돼요?
오,
오가 되는 거죠. 됐어 안 됐어요?
됐어요.
자, 다음 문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빨리 할게요.
네.
네. 괜찮죠? 네.
네.